아, 이 얘기 또 빼놓을 수 없지. 우리 또 한잔해서 하는 말인데 연기 얘기 또 한번 해야지. 뭐 연기 연습을 한 거야. 뭐 조금 더 세게 얘기하자면 축구할 때랑은 완전 다르던데.
그치. 축구 끝 할 때랑 다르지.
그렇지. 어떻게?
좋아할 때랑.
그렇지. 아니, 좋아? 좋아할 때 누가 더 앞에 있는 거냐?
어.
보면 너가 앞에 있는 것 같은데 귀 뒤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나 요거도 여기서 처음 얘기할게. 일단 내가 더 뒤에 있었어.
너가 더 뒤에 있는 거 맞아?
뒤에 있는 거 좋으냐고. 웨딩 드레스 입으니까 좋아? 뭐뭐 입으니까 좋아? 나 없이 못 산다며! 약간.
자, 오늘 동동포차, 아, 또 진행통이야. 자를 해. 오늘 동동포차 손님은 아무래도 나의 지인인데, 와, 아, 여길 나와준다고 그래서 나 너무 깜짝 놀랐네. 사실 그냥 쓱 던져본 건데 확 미끼를 물었지. 이 친구는 지금 섭외 거의 1순위일 텐데, 내가 알기로도 다른 데 섭외가 엄청 들어왔는데 일단 동동포차를 열었다는 것만으로 신동한테 먼저 달려와준 친구. 자, 아, 윤호.
야, 신동! 동동!
가짜야. 아, 가짜야.
아니야.
가짜야, 이거.
야, 난 네가 다 할 때부터 이거 가짜야.
이거 가짜야.
이거 오늘 다 모든 게 페이크야.
야, 이거 가짜야, 얘.
어?
아, 이거 가짜야, 얘.
어? 야, 근데
아, 야, 와줘서 고맙다, 진짜.
진짜로 먹는 거 좋아하고 술 좋아하는 애가 이거 하니까 어울리긴 한다.
내가 이때까지 이 음식점이나 술집은 절대 안 차렸던 이유가, 이게 고객들이 내 이름을 보고 오는데 맛이 없거나 내지는 컴플레인이 생기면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서 되게 고사했던 건데, 이번에 좋은 기회로, 원래 이 집은 원래 잘 되던 집이야.
어. 아.
이번에 이 프로그램 하면서 아예 간판을 바꾼 거야. 동동포차로.
나 궁금해. 첫 회 게스트가 누구였어?
은혁이랑 규현이.
야.
아, 왜냐면 지금 녹화 시점으로 아직 첫 회가 방송이 안 됐기 때문에 윤호가 이제 3회째.
아, 그래서 내가 서열 5번째 안엔 들었다.
아니야, 너한테 제일 먼저 섭외했어, 우리가. 근데 너 시간 맞추냐고.
아, 진짜? 아, 내가 어제까지 헝가리 있다 와가지고. 아, 미안하다.
헝가리 뭐하러 갔어?
뮤직비디오 찍고 왔어.
아, 역시.
어.
윤호랑은, 아, 연습생 때부터 일단, 어? 야, 그 얘기 해도 되냐?
어, 해도 돼.
처음에 윤호를 만났을 때 윤호는 벌써 데뷔를 한 상태였어.
그치.
나는 회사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
어.
우리 멤버들끼리 막 연습하는데 윤호가 연습실에 확 놀러 온 거야. 근데 내 입장에선 동방신기 유노윤호가 연습실에 온 거잖아.
어.
그래서 전화기를 딱 꺼냈어. 전화 받는 척을 하면서 카메라를 탁 켰어.
아, 그치.
그래서 몰래 싹 찍었어. 근데 얘가 좀 눈치가 빨라.
아, 그치.
카메라 한번 싹 보더라고. 그래서 어? 해가지고 아, 알았나 보다 하고 껐어. 근데 얘가 트레이닝 가서 잃는 거야.
이게 너의 시점이잖아. 이제 내 시점으로 갈게.
오케이. 나 처음 들어봐, 이거.
내가 봤을 때 미안한 얘기지만, 저 멤버는 아닌 것 같고,
아우, 그래. 처음에 모두가 그렇게 했어.
멤버는 아닌 것 같고, 근데 당당하게 뭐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또는 뭐 이렇게 말을 건네 그렇지도 않고 혼자 이렇게 쓱 한다고 했지만 누가 봐도 티가 났어.
쟤 뭐지?
누가 봐도 대놓고 찍는 짤.
야, 유노윤호 찍어야지, 씨.
아니, 왜냐면 얘 표정이 또 눈이 크잖아요. 그래갖고 보다가 눈도 이렇게 하는, 누가 봐도 얘 중에서 아, 얘 이상하다.
아, 얘 시선으로 따라갔거든, 이렇게.
그치? 근데 나랑 같이 시선이 맞는 거야.
맞아. 한 번 맞았어.
계속 한 2초 정도?
그래서 <laughs>
그 모든 리액션을 기억하고, 근데 그 자리에서 얘기하기에는 민망할 수도 있잖아.
아, 야, 생각해줘서 고맙다.
아니야. 나 이래봬도 ENFJ야.
고마운 거네.
야, 이렇게 직접 술상을 또 봐오시고 또. 아, 할 얘기가 너무 많다.
나 오늘 진짜 안 했던 얘기 다 할 거야, 너.
너무 많아.
너 기대해.
야, 이거
언제적으로 돌아갈래? 너 연습생 얘기는 한 거 같고, 사실 너랑 나랑 연습생이 겹치지 않아서 그때 얘기는 별로 없는 것 같고, 이제 데뷔하고 나서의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나는 그치. 데뷔하고 나서는 너 그거 알아? 우리가 SM타운 찍으면 항상 파트너가 너랑 나였어.
응. 맞아.
랩 파트가 같이 겹치고, 나는 그게 되게 의문인 게 왜 그럴까 생각하면서도 다행이다 싶었던 게 네가 그때부터 아이디어가 좀 남달랐어.
맞아. 윤호 다음 나였어. 아, 많았지.
항상 랩메이킹도 서로 같이 하고 거기서 표현할 때도
맞아. 맞아. 헉, 맞아. 우리 너 기억나냐? 그 녹음실 앞에 그 큰 방에서 둘이 앉아가지고 랩메이킹 했던 거?
랩메이킹하고.
와, 맞네.
그때는 내가 인생의 진리지로 내가 이렇게 남겼지만 나름 그래도 주옥 같은 이야기를 많이 담았다고. 어? <laughs>
아이, 뭐, 즉흥, 아, 야, 그걸 벌써 너 입으로 네가 뱉으면 재미없지. 아, 내가 질문을 할 거였는데.
그래?
아니, 일단 그러면 그런 얘기가 있지. SM은 이름을 정말 특이하게 짓는다.
아, 그치.
그래서 뭐 너도 알겠지만 내 이름도 후보가 진짜 많았어. 지금에서야 신동이지만 그때 다시 진동도 있었고.
진동?
가요계를 흔들겠다.
아, 말은 되네.
진동. 그리고 우동. 우동 있었고.
야, 이거는 매기겠다는 의미인데?
리얼로. 뜻은 모르겠어. 그냥 우동이 있었어. 우동이 있었고, 동춘.
동춘?
내가 워낙에 다재다능하니까 동춘 서커스처럼, 동춘.
동춘 서커스. 순간 나 그 생각했어.
아무튼 이런 이름들이 있었는데 그중에 이제 신동이 된 거야.
아, 근데 제일 잘 어울린다.
그래서 한잔 해서 하는 말인데, 유노윤호란 이름 처음에는 사실 싫었지.
이거는 동방신기부터 거슬러 올라가야 돼. 이게 우리가 원래 동방신기가 아니라 뭐 많이 나갔지만 뭐 전목고도 있었고 전설을 먹고 사는 고래, 오장육부 있었고, 장기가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되는.
아, 맞아. 오장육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동방불패가 된 거야.
동방불패.
실제로 거기 가서 감독님 만나서 실제로 동방불패가 있어서 아니야.
농담 아니고 실제로 동방불패가 있었어? 그 예능용 아니야?
그거 감독님을 만나서 허락까지도 받았어. 근데 허락을 받으셨어, 그때 당시에.
동방불패 직접 찍으신 감독님을 만나서?
그리고 와서 약간 획적으로 의미가 있잖아, 이게 글자도.
아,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동방의 신이 일어난다는 동방신기라는 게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되게 좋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그렇지. 근데 너는 왜 유노윤호야?
특히 나 같은 경우에는 각 자기가 이름을 지었어.
뭐가 없었구나. 너가 지은 거야?
왜냐면 나는 솔직히 말해서 그때 당시에 게임에 좀 미쳐 있었는데 한 게임 있지.
더 해봐. <laughs> 어, 어, 어.
한 게임 아이디가 유노윤호다였어.
아,
근데 애들이 그 다음에 회사에서 지어준 의미가 너무 괜찮은 거야, 막.
유노 윤호를 냈더니 그 유노 윤호를 가지고 의미를 만들어준 거야.
그치.
그 의미가 뭐야?
You know, 당신을 알다.
알아?
그래서 이제 리더다 보니까 항상 상대방 이해하려고 노력하겠다. 그리고 크리스찬적으로 획을 남기면 빛과 소금이라는 뜻도 있어.
그 뜻 좋다.
그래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두 개를 합쳐서 가요계의 빛과 소금이 되겠다.
오, 오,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래서 이제 유노윤호가 되고 나서 첫 방을 딱 했지, 우리가.
어, 어.
SBS 이제 그거랑 그때 당시 쇼뮤직 탱크가 있었어.
혹시 브리트니 스피어스 나왔던 그 방송?
그치?
아,
그래서 땅따당땅 하고 동방신기가 딱 뜨자마자 난 너무 부끄러운 거야.
동방신기라는 이름.
동방신기 자체가 사실 아직 적응이 안 됐어.
<laughs> 어, 어, <laughs> 어, 그렇지.
그 사자성어가 우리 때는 영어잖아. 나는 좀 그런 생각이 했어. 이 사자성어가 과연 받아들일 수 있을까?
어,
근데 그때 당시 우리 프로듀서님 선생님께서 정말 대단하시다고 느낀 게 그 다음부터가 다 모든 게 다 사자성어로 한 거야.
응. 아,
지붕 뚫고 하이킥에서도 무슨 뭐 야동순재 선배님 뭐 이런 식으로 선생님, 이순재 선생님,
아, 그렇지. 그게 유행이 된 거지. 맞아. 그래서 서로 이름 지을 때 네 글자로 짓는 게 유행이었어.
맞아.
어.
그 다음에 너희였잖아. 그때는 나는 솔직히 너희도 약간 한자로 나올 줄 알았어.
아, 맞아, 맞아.
약간 추세가 그랬으니까. 근데 원래 너희가 슈퍼주니어가 아니라 주니어였던 거 알지?
SM 주니어였지. 아, 어.
그리고 그때 우리가 다 같이 있었어. 무슨 쇼케이스가 아니라 막 춤추고 뭐 보여주는,
아, 뭐였냐면, 우리끼리 워크샵인가 뭘 가.
맞아, 워크샵에서 그걸 딱 보시고, 야, 뭐 다른 건 다 괜찮은데 내가 봤을 때 너희들은 그냥 주니어가 아니고 슈퍼주니어야.
맞아, 맞아. 음. 어. 아, 맞아, 맞아.
약간 이런 식으로 했었지.
잘하네. 그래서 넌 지금도 유노윤호가 마음에 든다.
아, 난 마음에 들지.
크, 역시.
난 과거 그 후회 안 해.
멋있다, 진짜.
왜냐면 어찌됐든 때로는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고 때로는 나도 사람이니까 <laughs> 실수할 수도 있는데
아, 그게 잘못된 선택이고 실수였어?
<laughs>
<laughs> 아, 네 입으로 인정하는 거야?
뭐 그럴 수도 있는데 그 모든 게 만들어서 지금의 내가 있는 거잖아.
맞아. 근데 그거 알지? 처음에 동방신기고 유노윤호고 처음에는 이상했을 수 있는데 너가 유명해지고 멋있어지니까 그것도 같이 멋있어지는 거야.
맞아.
그렇게 되더라고.
나는 그 동방신기라는 이름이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멋있는 이름 같아.
멋있어. 멋있어. 맞아.
아, 와,
자, 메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자면 이게 알고니로 만든 찜, 알고니찜.
약간 아구찜 같네.
일단 냉동식품은 아니야. 거기다가 이 콩나물하고 미나리는 이 아삭함을 살리기 위해서 너무 푹 익히지도 않고, 그러니까 요즘 말로 이분하게. 자, 드셔보세요.
야,
자, 이거 집게로 일단 콩나물이랑
아, 어디서 보고 배운 거 있어갖고 다.
그거 아니야, 이 방송은.
아, 그래?
따로 인서트 다 따.
아, 그래? 나 항상 좀 배워보려고.
그리고 그거 한 20년 전 거야, 그거.
맛있다.
너무 맛있다. 그렇지, 이런 아삭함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잘 못하는 집 가면은 콩나물하고 미나리가 푹 퍼져가지고 너무 흐물흐물거려서 식감이 없는데 이게 딱 식감이 살아있잖아.
일단 내가 매운 걸 잘 못 먹거든? 엄청 매운 거.
응? 그래?
근데 딱 적당히 매워서.
아, 좋다.
그리고 미나리 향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맞는 것 같아, 밸런스가.
간은 어때?
매콤한데도 단맛 살짝 들어가면 이거 진짜 인기 많을 것 같아.
맛은 그럼 됐고. 그러면 얼마면 사 먹을 것 같아? 너 요즘 물가 알아?
나는 요새 물가 좀 잘 모르는데.
이 연예인 것들 또 나왔네, 이거 또.
맞아, 맞아. 임철, 딘딘이 그 얘기했어.
그래, 지금 딘딘이가 한 주도 안 나왔는데 계속 나오고 있어, 지금.
아, 그래.
한 번도 게스트로 온 적이 없는데.
야, 디나, 너 됐어, 드디어. 드디어 뭔가 잡았다, 네가.
아, 딘딘이랑 같이 부를걸.
<laughs>
아, 생각해보니까.
쟤랑 같이 불렀으면, 아, 이거 귀가 너무 아파.
<laughs> 자, 그냥 너가 생각하기에, 난 이 정도면 이 정도 낼 것 같은데?
<laughs>
라고.
한 2만 원에서 2만 5천 원 사이?
오, 넌 그래도 물가 잘 안 해.
2만 4천 원 정도 하면 괜찮을 것 같아.
오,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름이야.
그러니까 딱 적당할 것 같아. 동그리알.
아, 동그리알.
왜냐면 동동포차고 또 동그랗게 생겼잖아.
동방 알찜 어때?
동방, 그건 너무 동방신기를 앞세워가지고 <laughs> 판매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러면 대놓고 할 거면 동슈알찜 어때?
동동 알찜 어때?
동동알찜?
동방신기 동, 신동의 동.
동동알찜 괜찮네? 그럼 나 그거 받고 또 쳐도 돼?
아니면, 그래도 인생의 알찜 어때?
<laughs> 노동알찜 어때? 아우. 그러면 진리알찜 어때? <laughs>
<laughs> 아, 괜찮지? 이건 첫 번째 알찜 어때? <laughs> 그런 것도 괜찮잖아.
아, 일이 일비 알찜 어때?
야. 아, <laughs> 1일 1비. 야, 이 많은 아이디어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볼게.
아, 그래.
야, 아이디어가 많다.
아이, 그래도.
아, 너 부럽다, 야.
왜?
너 그 단어만 봐도 너가 생각나잖아.
미미.
아, 그런 건 사실 진짜 부러운 것 같긴 해. 아, 아니, 이왕 <laughs> 얘기가 나온 김에. 아, 사실 난 아는데 많은 분들이 모를 것 같아서 한잔 해서 하는 말인데 일부러 좀 그러는 거야? 아니면 밈을 만드는 게 그걸 좀 관심 받으려고 일부러 하는 거야?
아, 그 노려서 하냐?
아니면
야, 그랬으면 내가 이러고 살겠냐? <laughs> 그냥 그 순간에, 왜냐면 의도한 건 사실 밈된 게 하나도 없어. 항상 있었어.
의도했던 적 있어? 진짜?
그냥 하다 보니까 그냥 친구들이 웃겨가지고 얘기했던 것들이 퍼져서 밈이 되고, 그러니까 주변 분들이 이렇게 톡 집어주는 게 중요했던 것 같아.
맞아. 아무튼 그래서 너의 밈들은 다 열심히 해서 생긴 거다 그냥.
일단 전략적이진 않다.
아, 생각하고 한 건 아니다. 그러면 한잔해서 하는 말인데 이 중에서
나 궁금한데 한 잔에서 하는 말인데를 밀 거야?
밀 거야.
밀 거면 너 캐릭터를 뭐 좀 더 입히면 안 돼?
한 잔?
한잔해서 하는 말인데 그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건 뭐야?
제일 좋은 게 아니라 의외였던 게 레슨이었어.
터질 게 아니었는데 터진 거야?
난 그렇게 생각했어. 왜냐면 난 진짜 진지했거든.
넌 항상 진지해.
<laughs> 그리고 나의 약간 인생 철학, 내가 이제까지 해왔던 걸 되게 진지하게 풀어냈던 건데 이게 밈이 될 줄 몰랐던 거야.
아. Thank You라는 노래가 밈이 됐을 땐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겠네.
그러니까 웃었지.
그러니까.
어디 갔다 뭐 이렇게 다 물어봤어. 야, 너무 좋지 않아? 너무 좋지 않아? 너 터져서 너무 좋지 않아? 근데 나는 내가 의도하지도 않았고 너 바이럴 썼어?
아, 내가 깜짝 놀랐어. 아, 오.
막 그 별의 별 얘기 다 들었어.
와, 나 이건 처음 듣는 얘기다.
근데 나는 열심히 해서 만든 게 준비한 건데, 근데 이런 식으로 알려지는 게 감사했지.
준비한 건데. 그렇지, 그렇지, 너 입장에서. 그렇지. 아, 그건 너가 또 얘기했으니까.
그러니까 기본으로 감사한 거지만 처음에 그리고 이 룩삼을 봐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런 얘기가 있어. <laughs> 이수만이 만들고 SM이 키우고 룩삼이 띄웠다는 얘기가 있어.
맞아. 나 댓글에 가서 룩삼한테, 이 정도면 룩삼한테 밥 한번 쏴라.
아, 그렇지. 더 웃긴 건 얘가 룩삼 만나기 전에 나한테 연락 왔어.
맞아.
야, 나 룩삼 만나러 간다. <laughs> 오, 야, 씨, 대박. 야, 꼭 잘하고 와.
근데 맞아. 나는 그리고 꼭 얘기할 때 가끔 광주 가면 뭐 신동 사거리 막 이런 거 사진 있으면 찍어서 보내주잖아.
아, 맞아. 얘 자꾸 간판에 신동 걸렸으면 나한테 자꾸 사진 보내. 평소에 연락도 잘 안 하다가 그것만 착각.
그런 거 보고.
그래서 룩삼 만났어. 야, 룩삼이가 그거 노리고 뭐 해준 거야? 아니면 뭐 이렇게 물어봤는데, 전혀 아니지.
아니?
그냥 진짜 너가 좋아서 한 거잖아.
그냥 재밌어서.
룩삼 팬들 반응 어땠어?
AI 아니야? 약간 첫 번째는 그랬어. 둘이 같은 공간에 있다고?
그럼 이상하지 갑자기.
되게 이상하다고 표현을 하는 거야. 장난하는 거 아니지? 근데 이제 진짜라고 하니까 이렇게도 되는구나 라고 해서 오히려 댓글 다신 팬분들이 좋아하셨어.
대박이지.
왜냐면 그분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를 올려준 거잖아.
아니, 그래서 노래 맥락상 네 번째 레슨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안 나온 거잖아.
그치?
왜 세 번째 레슨까지만 한 거야?
일단은 길이적으로 그 프레이즈가 나는 안 나오니까 맞았어.
A 다시가 안 나오는 게 맞았어?
원래는 이것도 그때 유영진 작곡가님께서 되게 많은 버전을 만들어 주셨어.
아, 그럼 원래 다른 가사도 있었어?
버티고 또 버티기도 있었고, 그리고 그 안에서 song form도 너무 다양했고 멜로디도 다양했어.
버티고 또 버티기. 아,
근데 같이 상의해서 얘기를 하거든. 난 항상 비트부터 듣고, 근데 처음에 유영진 이사님이 이 노래를 약간 꺼려 하셨어.
그렇지.
위험하다.
왜 위험해?
그러니까 노래가 너무 약간 처음에 설교처럼 가이드도 그래.
맞아, 우리도 설교 같아.
근데 그거를 잘못 살리면 지금 말한 밈처럼 너무 웃겨진다는 거야.
느낌에서. 아, 그럼 예상을 하셨네.
가벼워진다는 거야. 그 안에서 그 말이 와닿았어. 처음에 멜로디도 바꾸고 했는데, 아, 저는 근데 이게 가는 게 좋을 것 같다. 좀 나의 이야기를 좀 진지하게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을 풀어보자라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사님하고 정말 이야기를 많이 해.
몰랐어.
근데 유영진 이사님이 가사를 잘 쓰시잖아.
그렇지, 맞아.
되게 철학적으로 쓰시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됐던 것 같아.
그럼 네 번째 레슨도 있었어, 실제로?
네 번째까지 가지도 않았어.
아, 안 갔어. 아쉽다.
왜냐면 인생은 3세판이라는 이야기가 있잖아.
아, 그런 뜻이야?
그리고 네 번째까지 가게 되면은 약간
근데 너 이름 네 글자잖아.
듣고 보니까 그러네.
<laughs> 그러면 한잔해서 하는 말인데 제일 지우고 싶은 밈은 뭐야?
나는 생일 축하한다.
왜? 야, 그게 제일, 그게 최고인데.
난 지우고 싶어. 아, 근데 나는 후회하는 성격이 아니라서 얘기는 하는 건데 그것 때문에 나를 또 만들어진 게 있어.
어, 어,
근데 이게 축하맨이 되니까 이게 축하를 안 해줘도 이상하게 되고.
완전. 어.
그러니까 이게 하고 나서 어디 가면 사람들이 아, 윤 씨 한번 해주세요.
축하 한 번만 해주세요.
그러면 내가 예, 생일 축하합니다. 아, 그거 말고요. 이거 돌려주세요. 막 이러면 <laughs> 내가 진짜 처음에는 좀 소극적이었어.
어,
예, 생일 축하합니다.
어,
이런데 나도 모르게 생일 축하한다, 축하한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에너지를 받는데,
어. 즐기기 시작했구나.
그러니까 그게 나의 첫 번째 내려놓음이었어. 진짜 나는 약간 그런 것도 별로 안 좋아했잖아.
너 그거 알지? 내일 모레 내 생일이야.
아, 그러네. 신동아, 생일 축하한다! 네. 이렇게 된다고. 근데 이게 기준점이 되니까 뭐 결혼 축하든 뭐 축하든.
아, 그렇지. 그래, UV방 가서 그래서 다 축하한다 찍었잖아.
그래. 그러다가 결국에 어디까지 간 줄 알아? 위부위방에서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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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아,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웃기다, 진짜.
나는
아, 이거 의외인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오히려 인생의 진리나.
왜냐면 그거는 어찌됐든 내가 한 거잖아.
어. 아, 그렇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자주 뭐 하고 뭐 인생의 진리지도 사실 준비 안 된 상태에서 했지만, 아, 그치.
음. 그렇지. 아, 우리 방송인들은 다 알지. 그 갑자기 시켰는데 뭐 어떻게 못 한다고 해?
뭐 어떻게 살려야 되니까.
어. 그리고 너가 뭐 원래 힙합하는 랩메이커도 아니고.
맞아.
어, 그래.
그래도 내가 봤을 때 다행이다 싶은 거는 그런 철학적인 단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밈이 된 것 같아.
어. 그렇지. 이도저도 아니게 그냥 랩 못하는 사람이 됐으면은 그거는 오히려 더 최악이지.
그러면 편지, 그치.
근데 이상하게 윤호 거는 항상 하고 나면 한 1년 후쯤 터져.
<laughs>
항상. 아, 이 얘기 또 빼놓을 수 없지. 우리 또 한잔해서 하는 말인데 연기 얘기 또 한번 해야지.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일단 한 잔 원샷 하고 얘기하겠습니다.
역할을 잘 맡은 거야? 아니면 뭐 연기 연습을 한 거야? 뭐 조금 더 세게 얘기하자면 축구할 때랑은 완전 다르던데.
그렇지. 축구 끝 할 때랑 다르지.
그렇지. 어떻게?
좋아할 때랑.
그렇지. 아니, 저기 매점 이모도 다 알잖아, 이제는.
다 알지.
나 제일 궁금한 거 있어. 한잔 해서 하는 말인데, 좋아? 좋아할 때 누가 더 앞에 있는 거냐? 보면, 너가 앞에 있는 것 같은데, 귀 뒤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나 요거도 여기서 처음 얘기할게. 일단 내가 더 뒤에 있었어.
너가 더 뒤에 있는 거 맞아?
뒤에 있는 거 맞아. 근데 이게 우리가 이걸 보면 시선 처리라는 게 있잖아. 시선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던 거야.
그래서 어디 보고 얘기하는 거야, 너가?
그러니까 나는 그 당시에 이렇게 있으면 우리 보통 얘기하면 여기 이쪽에다 시선을 봐.
맞아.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지.
이쪽부터 몰리면 안 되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이야기만 들으면 된 줄 알고 카메라가 있으니까 카메라를 넘겨서 너무 이쪽으로 본 거야.
어. 어. 아.
그리고 전혀 내가 리액션의 준비도 몰랐던 거야. 나는 작가님이 점점점 그리고 또는 이 대사를 뭐뭐뭐 하면은 이걸 지켜야 되는 줄 알았어.
아.
원래 보통 야 좋아? 좋으냐고 뭐 입으니까 좋냐?
어.
뭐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말하듯이 하면 되는데 그때 한 호흡도 아니야, 한 호흡도 아니야.
어. 어. 근데 그때는
일일이 호흡이 다 달라. 좋아? 좋으냐고.
어.
웨딩 드레스 입으니까 좋아?
어.
뭐뭐 입으니까 좋아?
나 없이 못 산다며! 약간 이렇게 고조를 해야지. 그러니까 방법을 몰라.
아, 그렇게 된 거구나. 아, 이게 들으니까 이제 이해된다.
전혀 몰랐어.
아, 연기를 한 게 아니네. 그냥 지문을 읽은 거네.
맞아.
그러면 그 명장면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골 넣고 옷 뒤집는 거는 애드립이었어? 아니면 지문에 있었어? 골 넣고 어설프게 뛰면서 옷을 뒤집는다.
골 넣고 나 아직도, 야, 나 알아.
이게 있었어?
그 장면 정확히 아는데 내가 왜냐면 지문을 다 외웠기 때문에 골 넣고 차범근이 되게 좋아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상대 배우였던 고아라 씨의 그분의 대사가 괴물이네요.
어, 어, 어. 여배우님.
이게 근데 그러면 나는 연기 보니까 괴물처럼 보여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한 거야.
잘한다는 의미지? 어. 아, <laughs> 어, 어,
그래서 나도 알아. 딱 치고 내가 먼저 이렇게 뛰어.
어.
이렇게 뛰지고
아니, 되게, 아니, 너 어떻게 뛰냐면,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어깨에 힘을 주면서 어깨 빵 하듯이 막 우와 우와 막 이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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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나는 이게 괴물처럼 <laughs> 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
그리고 왜,
아니 왜냐면 약간 우리가 흔히 말해 고릴라처럼 보인다거나 괴물처럼 이걸로 아무리 해봤자 사람 같아서 나는 그 순간 괴물처럼 표현하고 싶었거든.
골로, 어, 어. 아, 그게 괴물처럼 한 거구나.
고릴라처럼.
아,
그러니까 그렇게 몰랐어. 사실 나는 연기 이야기를 하면 그때 당시에는 정말 모르고 했던 것 같아.
음.
우리가 그때는 모르겠지만 그것도 오디션이었어.
그렇지, 맞아. 오디션을 봤어.
봤어.
음.
봤는데 뭔가의 가능성을 보셨나 봐.
아,
그러니까 열심히 하려는 욕망을 봤나 보지.
아, 그렇지.
근데 나는 그게 진짜 얼마나 연기에 대해서 몰랐냐면 그게 나쁜 연기인지도 몰랐어.
그렇지. 아, 그랬으면 너가 그렇게 할 것도 아니었겠지, 당연히. 어, 어, 어.
딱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너무 그 다음에 너무 평가가 너무 주눅들게 만든 거야.
완전 내려가 있었구나.
완전 내려갔어. 자존감이 확 낮춰져 있었어.
사람들이 이제 연기를 보고 안 좋은 소리도 많이 하고.
너는 연기하지 말라고. 내가 잘못 생각했던 거지, 연기의 깊이를.
어.
그러다가 내가 국제시장이라는 거를 출연할 때
어! 남진 선배님 역할로.
같이 연기를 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걸 조금 깨달은 거야. 근데 이게 내가 연기를 제대로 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다 찾아봤어. 막 물어도 보고, 나 주위에 또 손호준 형이란 배우도 있고 다 물어보는데 되게 진심을 가지고 하라는 거야.
호준이 형 친하니까. 응.
근데 난 진심을 이미 진심이었거든.
아, 어. 진심이었는데 방법이 달랐던 거지.
그치? 방법을 몰랐던 거지.
나는 국제시장 때부터 너무 좋았어. 그러니까 난 그래서 아, 얘가 사투리를 하니까 진짜 본인의 연기를 하는 건가? 이런 생각도 했고, 그리고 너가 딕션이 편해지니까 표정도 편해지고 행동도 편해지고.
댓글에 그 얘기도 있더라. 윤호는 연기를 못하는 게 아니라 서울말을 못하는 거였네. <laughs> 이 얘기를 보면서, 이게 보면서, 야, 이거 뼈 때리는 말일 수도 있는데, 또 그것까지는 아니고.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아, 아무래도 그게 어색했을 수도 있겠네. 음. 근데 이번에 칭찬이 엄청 많았지.
그래도 칭찬이 거의 한 80% 정도인데, 내가 감사했던 거는 내가 연기로 주변의 선후배님들한테 연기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던 게 처음이었어.
멋있다.
그래서 울컥거렸어, 혼자. 한 번만이라도 연기를 잘했다는 소리를 듣고 싶은 게 아니라 너의 그 캐릭터가 보인다라고 해서 그 진심을 알아주기를 기다렸던 것 같아.
이번에 진짜 좋았던 건 유노윤호가 안 보였어. 그게 진짜 좋더라고. 그러니까 난 아는 사람이잖아. 아는 사람이 맨땅에 헤딩이 나오던 국제시장에 나오던 어? 어, 윤호다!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보는데 어? 윤호가 아니었어. 벌구였어.
나도 그 생각으로 했어.
아, 너무 너무 재밌다. 나 이런 얘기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아. 사실 너 딴 데 나가면 이런 거 좀 너한테 물어보는 거 되게 조심스러울 거 아니야.
그치.
그냥 우리끼리니까 할 수 있는 얘기.
그렇지.
자, 그러면 이제 또 새 앨범 나오니까 밈 하나 만들어야지. 이번 앨범에 어떻게 밈을 좀 기대해봐도 되나?
야, 나는 노리진 않은 것 같아. 나보고 이번 앨범 레슨은 내는 거 어때요? 라고 진짜 그러더라고.
레슨. 제목을 레슨으로.
근데 내가 그거는 피하고 싶다 그랬지.
그래서 이번 노래 뭔데?
아, 이번에 또 약간 철학적인데 앨범명이
야, 밈 나오겠다. 철학이면 너 윤호 플러스 철학 이퀄 밈.
I Know야.
제목은?
I Know. 앨범명 자체가 I Know야.
I know야? 아, 이제 알았어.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야기를 근데 숫자 1이라는 거 있잖아.
이제 안 거야.
20년이 넘어서 처음으로 정규 앨범 내는 거야.
솔로 정규는 처음인가?
처음이야. 일하면서 이제 내 이야기를 할 수 있겠다.
아.
지금이라면 내가 좀 내려놓고 내 이야기 할 수 있겠다.
야, Thank You 때도 네 얘기였잖아.
그때는 한 남자라고 표현을 하면서 이제 내 이야기를 섞었다면, 영화식으로 풀어냈다면
표현했어. 아, 살짝. 아, 이번엔 진짜 유노윤호 이야기야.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이번에는 fake and 다큐 느낌이야. 사람들이 보는 동의 이미지가 있어. 그건 페이크라고 표현을 한다면 사실 내가 보는 대중분들이랑 이 환경은 또 다르잖아.
맞아. 그렇지, 완전 다르.
그거를 다큐라고 표현을 하자.
응.
그래서 타이틀이 두 곡인데 가사가 겹치는 게 많아. 이번에는 페어링 컨셉으로.
오.
근데 그거를 바라보는 시점이 달라.
우와.
하나는 바디랭귀지라는 이거 나올 때 타이틀이 있고 스트레치라고 루프 형태로 계속 돌 거야.
스트레치. 오, 재밌겠다.
컨셉을 그렇게 잡았어.
그래서 뭐 어떤 밈이 나올 것 같아?
야, 이게 뭐 아니면 돈데
멋짐이 들어간 부분이 있어. 너가 생각하는 멋짐이 꼭 밈이 되더라고.
그런 단어가 있긴 있어. 그러니까 약간 시키시키 샤샤랑 랄라 야 이런 게 있는데
그 단어 뭐야? 그 단어 뭐야? 첫 번째 verse 가사 뭐야?
그게 시키시키 샤샤야. <laughs> 시키시키 샤샤.
<laughs> 아, 그래?
야 this one 하다가 시키시키 샤샤 시키 샤샤 그 다음에 야야 비춰 spotlight야.
<laughs> 이번에 좀 영어를 많이 썼네.
아 근데 이게 나 영어 할 때 전라도잖아.
그렇지.
이거 야야 비춰 spotlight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올 때가 있어갖고
<laughs> 어? 아, 그렇게 했으면 훨씬 더 멋있었을 것 같은데.
해봤어. 해보니까 이번에 레게 톤이 좀 있어.
살짝 레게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근데 내가 그렇게 해보니까 이게 죽도 밥도 아니고 오글거리다 끝날 것 같은 거야.
그래, 노리지 말자.
그냥 순리대로.
그래. 할 얘기는 다 했어, 이제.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어? SNS로 해.
아, 그래? 아니, 뭐 좀 이따 카톡으로 해야지. <laughs>
너무 고마워.
아니야.
야, 좋다 그래도. 같이 와줘서.
아니야, 나는 이 동동포차가 좀 잘 됐으면 좋겠다.
너 때문에 잘 될 거야.
아니야. 요새 갑자기 연예인분들이 자기만의 컨텐츠를 확 열었잖아.
그럼 너 하는 거 있으면 좀 꽂아줄 수 있어?
저 옛날에 점집을 갔는데 그런 얘기를 한 적 있어요. 네가 만약에 이름을 크게 알리고 막 유명해서 승승장구하면 너는 단명할 사주였어. 이러는 거예요. 응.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그 일이 일어났대.
어? 무슨 소리야?
내가 너무 유명해지고 내가 많은 걸 가지게 되면 네, 조상님들이 도와서 그걸 다 가져갔다는 거예요.
아, 그 일, 그 일? 가져간 거야?
어.
그럼 조상님 눈빛이었네요, 그때가.
Why?
조상 눈빛이었어. 어.